여러분들이 만약에 그 기소를 당해가지고 재판을 받으면서 몇 년 동안 재판을 받고 어? 법정에서 상당히 법률적으로 숙련된 검사를 상대방으로 만나가지고 여러분이 몇 년을 재판을 받아서 결국 대법원에 가서 무죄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여러분의 인생이 절단납니다. 법적으로 엄청나게, 특히 형사법에 대해서 엄청나게 숙련된 검사와 이 법정에서 마주쳐야 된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재앙입니다. 그래서 이 검찰의 기소라는 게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. 이게 사실은.
아니 검사들이 되도 않는 거 기소해가지고 유죄 무죄 받고 나면 면책하려고 항소하고 면책하려고 상고하고 그러면서 국민들한테 고통 주는 거 아니에요?
반드시 있습니다. 네.
이걸 왜 이렇게 방치합니까?
그래서 지금 일단 그 우리 국민주권정부가 출범한 이후에는 뭐 거의 저희들이 제한을 하고 있고요. 제가 직접 매일 사건을 체크하고 있습니다.
그 구체적 사건에 대한 구체적 지휘는 쉽지 않은 거긴 하더라도 일반적 지휘를 하든지 아까 말씀하신 대로 무슨 예규를 바꾸든지 판단의 검사들의 판단 기준을 좀 바꾸든지 음, 잘하고 있다는 게 다행이긴 한데요.
그게 뭐 네네.
좀 시스템으로 좀 훌륭한 법무부 장관 바뀌면 또 바뀔 수 있잖아요.
네, 이제 제도적으로 아니 그러니까 제도적으로 해서 규정들을 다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.
그러십시오. 그걸 좀 준비해 주시고요.